옆에 분들이 되게 뭐라고 하세요. 영상에 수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비대면 현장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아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났는데 비대면 서비스가 너무 편해졌어요. 비대면 서비스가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저희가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어, 고객님은 이제 차량 검차부터 지금 모든 게 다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가 이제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이제 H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어, 저희 지금 고객님들이 거의 저신용군에 많이 속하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비싼 차량들은 부담스러워 하시고 월 부담금이 낮은 HG 차량, 그리고 옵션 자체랑 승차감이 좋은 차량을 딱 고르다 보면 HG 차량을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 거는 오늘 그랜저 HG 모델로 진행을 할 거고요. 우리 고객님은 지금 개인회생 중이세요. 개인회생 육십 회차 중에 지금 십이 회를 납부하셨고요. 고객님 계신 곳은 천안입니다. 어저께 이제 고객님 거는 저희가 긴급하게 진행한 이유가 있어요. 고객님이 이제 기존에 대출을 받으셔가지고 아마 오늘 진행했으면 우리 고객님이 진행이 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이드림카를 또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영상에 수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고객님들하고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면 저희가 뭐 차량 가격, 그리고 뭐 사고 상태, 그리고 뭐 용도 이력 이런 부분들 저희가 다 오픈해드리고, 왜냐하면 투명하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주위의 분들의 말들에서 저희가 너무 많이 상처를 받아요. 왜냐하면 사실상 주위의 분들이 큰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저희한테 문의를 주신 이유가 뭐 차량도 차량이고 금액도 금액이고 이런 부분이 다 맞아야 저희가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저희랑 처음 진행할 때 너무 적대적으로만 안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고객님들한테 얼굴도 안 뵙고 저희도 저희 인건비를 들여가면서 차량을 보는 거기 때문에 꼭 고객님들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기분 좋게 서로 진행하면 저희가 차량을 타면서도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HG 차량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오늘 보는 HG 차량은 저희가 똑같습니다. HG 차량 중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우리 고객님 되게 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차량 자체를 저희가 고를 때도 괜찮은 차량으로 골랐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차량일지 한번 같이 보시면서 얘기해 보시죠. 가보시죠. 자, 오늘 우리 차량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짜잔, 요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HG 모델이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좀 사랑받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저희가 어저께도 흰 색깔 그랜저 HG 디젤을 출고했고 오늘은 저희가 검정 색깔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옵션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아래 사구 라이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기본적으로 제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휠 기스도 없어요. 뒤에도 보시게 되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썬루프가 열려있기 때문에 차량 개방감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고객님이 원래는 수입 차량 이거를 비교하시다가 저희가 추천드린 게 그랜저 HG 차량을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뒷좌석도 보시게 되면 사용감도 크게 없습니다. 지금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차량은 십오 년식 모델이에요. 그리고 뭐 잔기스가 심하게 있거나 뭐 어디가 파여 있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 앞에 사용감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번 더 앞에서 비춰주시겠어요? 어, 너무 이뻐. 한 바퀴 뺑 돌아주세요. 썬루프 같이 나오게. 오케이. 오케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 지금 드라이브를 놓은 상태고 전혀 떨림이 아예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조용한데요?
어, 이거는 거의 진짜 연식에 비해서 지금 팔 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연식에 비해서 이 떨림이 아예 없다는 거는 제 차보다 좋아요, 솔직히.
아, 이래서 그랜저 그랜저 하는.
어, 맞아요. 이래서 그랜저 그랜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저희도 항상 영상을 찍지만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한테는 저희가 최대한 받아보셨을 때 기분 좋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아니면 저희 또한 어떤 부분에서 고객님이 받아보셨을 때 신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수리를 해주는 거지, 어느 순간 이제 고객님들이 너무 당연스럽게 이것도 해주라 저것도 해주라 하시면 <laughs> 저희가 어떻게 먹고 삽니까? 저희도 좀 먹고 살겠습니다. 자, 이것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고객님이 이제 골라주셨던 차량은 옵션이 좀 빠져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로 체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 거는 아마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지 않나 싶을 거예요. 그리고 핸들이라든가 대시보드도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저희가 항상 에이치지가 왜 아직까지 사랑을 이렇게 많이 받는지 알 것 같아요. 아주 차 상태 너무 좋아요. 아마 저희 영상 보시면 저희가 엔진오일 교환하는 거라든가 그리고 미미 교환하는 사진은 아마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오늘 또 여기서 이제 비대면 서비스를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통화 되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아까 문자로 보내드린 거 다 정비 내역서 보셨죠?
예, 예.
아, 어떻게.
처음에 이렇게 긴가민가 하시고 진행을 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믿음이 안 가서 고객님이 직접 엔카도 많이 검색도 하셨고
네네네.
그렇죠?
믿음이 갈만 했나요, 저희가?
아, 이거 일단은 처음에 제가 이제 중고차 하려고 했던 그쪽에서 좀 약간 뭐 편법을 아닌 편법 같은 거를 써갖고 이제 제가 좀 사기당한다는 느낌을 들어갖고
네. 네네네. 네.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처음에 이제 저축은행 쪽에 어, 했는데 안 된다고 일 차가 안 됐는데 뭐 이 차가 안 된다고 하고
음.
그렇죠.
그러더니, 예, 그러더니 대부 쪽으로 돌려갖고 예, 근데 대부라는 게 사실 안 좋은 게 맞, 맞는 거니까 예, 네, 금리, 금리를 떠나서 예, 그랬는데 이쪽에 이제 제가 이제 뭐 유튜브 보다가 이제 연락을 드렸더니 바로 넣었는데 어 고객님 이거 <laughs> 안 되시는 게 아닌데 왜 나오시는데 왜 그러시냐고.
네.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예, 그때부터 예, 믿음이 더 확 간 거죠.
아, 그렇죠.
저희가 그래도 고객
님한테 최선을 다해서 친절을 하게 했는데요. 괜찮았어요?
아, 지금, 아, 너무 지금, 너무 마음이 지금, 예, 괜찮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믿고 진행
할만 하시겠죠?
예, 정비 다시 한번 다 봐주시고, 예, 너무, 너무, 예, 감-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유, 우리 고객님 거는 제가 한번 여기 영상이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수수료를 받은 만큼 저희가
예,
또
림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 수리를 했기 때문에
예,
아마 저
전혀 아깝지 않을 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여기서 막 시운전을 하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하는 게 차량 떨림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게 미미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드라이브 놓고 타시면 아마 친구들 옆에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친구분
예,
같이 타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야, 차를 안 보고 이렇게 좋은 차를 살 수 있다고 하실 거예요.
예.
그때 꼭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아, 예, 당연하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타시다가 이상 있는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주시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랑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전화부터 끝까지 진행하시면서 간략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솔직히 그렇습니다. 이거, 뭐, 저뿐만 아니고, 이 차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원래 뭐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네. 네.
중고차 하시는 분들 다 이게 조금 뭐, 그런 쪽이다.
네. 그렇죠.
예, 저도 뭐, 반신반의 하고 했는데, 예, 솔직히 유튜브에 나오시는 분인데도 솔직히 반신반의 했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요.
예, 그랬는데 어쨌든, 그 방송에 이렇게 매스컴에 나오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진짜 믿, 믿고, 예, 믿고 이렇게 제 차를 이렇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음. 네. 음.
그런 네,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어우, 말씀 잘 준비하고 계셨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타시고 저희가 탁송기사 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 한번 드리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비대면 서비스를 진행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고객님. 왜냐하면 얼굴도 안 받고 저희 영상만 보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 말씀대로 고객님의 어떤 갖고 있던 그 의문점을 해소하면 옆에 분들이 되게 뭐라고 하세요. 차도 안 보고 구매를 하냐. 그럼 직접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도 너무 좋습니다. 직접 올라오시면 우리 고객님 얼굴도 보고 차도 한 잔 마시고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의문점이 든다라고 하면 비대면 서비스 하지 마시고 직접 올라오셔서 진행 한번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들었던 대로 우리 고객님이 너무 기분 좋게 지금 받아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또 마이드림카는 이렇게 비대면 서비스로 쭉쭉쭉 달려갑니다. 언제든지 마이드림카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이드림카였습니다.